여기가 크리스마스 마켓. 여기는 이런 캐릭터 같은 걸로 전시를 해놨다우. 아이고, 너도 엄마 딸 크리스마스 마켓 왔니? 아이고, 뭐가 있나 한번 볼까? 브릭바이 냄새가 난다잉. 여기는 먹는 데인가 봐.
잘 어울리는데?
<laughs>
지금까지 쓴 것 중에 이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빰빰빰. 와, 크리스마스 트리 봐봐. 너무 예쁘다. 근데 저 집에 저분들 그림 아니지? 나 저 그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독일 할머니 분들은 다 CCTV라고 내가 어디서 그림 봤던 것 같은데.
아,
오, 괜찮은데. 그러니까 이걸 다 크리스마스 트리에 걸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 그치? 내가 유럽에서 사고 싶은 버킷리스트 가죽 가방. 가죽 가방에 진짜 예쁜 게 있으면 살 것 같은데. 띵글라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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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땅 땅끼랑랑. 와, 쿠키. 혈당 스파이크 치솟을 것 같은 쿠키. 뉘른베르크 소세지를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맨날 크리스마스 마켓 다니면서 소세지 먹는 게 다인 것 같긴 한데. <laughs> 오, 아주 간단합니다. 잠깐만요. 지금 이거, 아우, 쇠에다가 그냥 <laughs> 쇠에다가 그냥 놔놨어. 스테인레스는 아주 청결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 먹어볼까? <laughs> 여기는 빵을 바삭하게 좀 맛있다. 약간 허브 향이 좀 나고 그냥 코스트코에서 수제 소세지 사 먹는 맛이야 사실. <laughs> 케첩이랑 머스타드를 좀 이렇게.
케첩을 좀 맛없게 짰다, 형.
가자, 다시 먹으러 가자. <laughs> 평범해.
평범한 걸 좋아하는 여자.
빵이 바삭해서 맛있다.
장순아.
<laughs> 먹을 거를 찾아 헤매는. <laughs> 뭔가 떨어졌는데 강아지들이 여기 따라와가지고 계속 바닥에서 뭘 주워 먹더라고. <laughs> 일단 아저씨들만 있다는 게 특이하고, 저 왼쪽에 계신 분은 선생님이신데 뭔가 온몸을 활용해서 합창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뭘까 이게? 갑자기 껴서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사람들이 다 보고 있어요. <laughs> 오, 이제 모두가 하나가 되었어요. <laughs> 약간 희망적인 노래야.
Up and dance with me. Shut up and dance with me. 근데 갑자기 캐롤 부르다가 왜 Shut up and dance with me 하지? Everybody join the carol, Santa, Santa 하다가 Shut up and dance with me로 바뀌었습니다. <laughs> Shut up and dance with me. 저 아저씨가 너무 웃기셔. <laughs> 주인공이셔. 막 인사를 열심히 하셔, 이분이. Smoke beer 한 잔 샀습니다. 아주 dark하죠, dark. 저 가게에서 샀어요. 이 밤베르크 명물이래요. 찌끄만. 진짜 그 smoke 치즈 smoke 햄 할 때 그 smoke 훈연 향이 딱 난다, 훈연 향이. 이분들이 이제 맥아를 볶다가 잘못해가지고 태워버린 거야. 근데 그냥 태운 채로 맥주를 만들었는데 괜찮은 거지. 그래가지고 계속 팔고 있나 봐요. 지금 이 시간에도 저쪽에서 이제 합창단은 <laughs> 이쪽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는 약간 테이크아웃 맥주 전문이라서 사람들이 다 밖에 나가서 마시고 있어. 아주 흥겨우신 분들이요. <laughs> 개춤이신가요? <laughs> 왜 저래? <laughs> 가자! 가자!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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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We are the world. Oh my God. 오, 예! <laughs> 여기는 뮌헨의 크리스마스 마켓. 하지만 비가 와가지고 옥수수 한 개 땡길까?
그러던데. 버터랑 소금만 해도.
버터를 저래 바르고. Danke. 맛있다. 아주 바바리안처럼 먹고 있어요. 혹시 여기 2유로만 추가하고 치즈 좀 얹어달라 그러면 안 되나? 근데 문제는 다 흐른다.
어, 그러네. 벌써 옷에 묻었다.
목도리에도 묻었다.
네, 옥수수 먼저 빼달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나가는 모든 사람이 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먹방 홍보.
맛있게 먹고 있어야 사람들이 또 먹고 싶어 하지.
저처럼 드시는 분이 옆에 하나 더 늘었어요. 모두 다 옥수수 가게를 홍보 중. 손님이 한 분 더 오셨습니다. 잘 먹었다.
소금 뿌리지 말라고.
여기 보면은 말하는 무스도 있고 천사들도 있는데 굉장히 무섭게 생겼다, 천사들이.
애들이 너무 무섭게 생겼어.
너무 무섭게 생겼어, 심각하게. 목소리는 귀여운데 무섭게 생겼어.
여기는 어디냐면 뮌헨의 영국정원의 중국탑. <laughs> 그 뜻밖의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려가지고 도대체 이게 무엇인지 예정에 없던 일인데 전 지금 꼴이 살짝 이래요. 죄송해요. 왜냐면 너무 추워서. 내 무슨 말 하려고 그랬지? <laughs> 내 무슨 말 하려고 그랬는데 까먹었어. 미안해. 저는 항상 이런 목걸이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아요. 내 스타일은 아닌 듯. 아주 특이한 거를 발견했어요. 회전목마인데 너무 이뻐버리는. 회전목마인데 너무 이쁘다. 애기들은 동양인을 많이 못 봐서 그런지 자꾸 특히 남자애들이 제가 지나가면은 뚫어져라 쳐다봐. 예뻐서가 절대 아니고 그냥 동양인이 신기하게 생겼나봐. 귀여워. 얘네들은 굉장히 조용하다. 얌전하게 <laughs> 하고. 뭐야. <laughs> 여기 천국이다. 너무 아름답다. 어떡해. 여기는 특징이 이렇게 겨울인데도 푸르러. 푸르른데 눈이 쌓여있으니까 너무 신비롭다. 얘도 신비로워 보여.
여보를 노리고 있었어, 좀 전까지.
날 노리고 있다고 얘가? 왜?
반짝이는 거 있었으면 가져갔어.
아 그래? 얘네들이 그렇게 똑똑하다며. 아 안녕. 일로 와볼래? <laughs> 응 귀여워.
여보를 노리면서 쳐다보면서 왔었어.
까마귀를, 아니 까마귀가, <laughs> 아니 까마귀를 조심해야 한다며. 야, 뭐 까마귀 조심해 봤자지. 난 항시 까마귀랑 같이 사는데. 저곳이 바로 내가 죽고 나서 갈 곳인가?
그리스?
<laughs> 뭔 소리야. 혼자 저렇게 돌아다니는 강아지 너무 귀엽죠? 이리와, 이리와 나에게 오렴. 와, 여기 지금 한겨울인데. <gasps> 와.
와, 너무 힘들겠다.
근데 운동 진짜 되겠다.
어.
<laughs> 하고 이제 기다렸다는 듯이 또 다른 분이 <laughs> 온다.
난 저 걷는 분이 제일 잘하는 것 같아.
<laughs> 기다렸다는 듯이. 이분은 되게 잘 가. 저분 고수인가 봐. 와, 대박. <gasps> 와, 이분 진짜 고인물이다, 고인물. 그 할아버지처럼 이분도 여기 거의 맨날 사실 것 같아, 내 느낌상. 아니, 그러고 보니까 이거 심장 제세동기 아니야? 평화로운 호숫가에서 즐기는 크리스마스 마켓, 린다우 마켓. 귀요미야, 아이고 이뻐라. <laughs> 아이고 이뻐라.
인사할래?
그렇죠? <laughs> 와, 호숫가를 바라보면서 먹는. 어? 저기 하양이 있다. 쟤는 비숑인가? 얼굴 한번 보여주겠니? <laughs> 아이고, 엉덩이도 귀엽네. 너무 이쁘다, 이 풍경이. 이런 트레이를 하나 갖고 싶다. 그래야 막 여러 가지 사가지고 꾸밀 수 있잖아. 이런 선반이 없으니 원. 드레스덴에 왔습니다. 해가 지고 있는 느낌. 드레스덴의 거리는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는 다 새까맣게 됐네. 이게 아마 타서 그럴 거야, 타서. 뭔가 그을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여기는 또 중세 컨셉의 크리스마스 마켓이라고 해가지고 와봤습니다.
성안에.
오, 드레스덴 성안에. 뭐야 이거는? <laughs> 진짜.
진짜 불이야.
아, 그러네. 뭔가 나 중세 느낌 괜찮을 것 같기도. 오.
진짜 무슨 게임에 나오는 상점 같이 생겼다.
맞아, <laughs> 맞아. 딱 그거야.
아이템 사야 될 것 같다.
게임에 나오는 상점처럼 생겼어. 아이템을 사야 될 것 같은 그런 상점처럼 생겼어요. <laughs> 청소 도구일까? 아우, 이런 거 이쁘다. 꽃. 이분이 나랑 취향이 좀 겹치시는 것 같아. 아까부터 그 액세서리 샵에서부터. <laughs> 여기 중세 옷 파나 봐. 뭔가 끌리는데?
스포일러 분위기가 나쁘지 않구만.
와우. 와, 진짜 멋있다. 이거 진짜 멋있다.
제대로 덕후가 만들었나 봐.
와, 여기 찐이다. 여기 찐이야.
진짜 오크통에서 하는 거 같이 생겼다, 그치?
이런 메뉴판도 너무 느낌 있어.
또 왔어.
와, 저분도 찍으시니까 나도 용기 내서 찍어볼까? 진짜 잘해놨다. 테마에 맞게. 아주 재밌다. 아주 재밌다. 아주 재밌다. 크리스마스 마켓. 보는 맛이 있구만요. 보는 맛이 있구만요. 오빠, 나 저 말 한번 타볼게. 성인이 타도 되는 거 맞겠지? 할아버지도 탔으니까. 이랴, 이랴, 이랴. 왜 이렇게 가까이 오시지? <laughs> 왜 가까이 오세요? 부끄럽게. 밀착 취재하지 말아주실래요? 까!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다. 와. 고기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 스테이크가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안 되겠어요. 저 하나 먹어야겠어요, 여러분. 여기는 케찹이랑 머스타드도 이렇게 나와요. 스테이크 나왔다. Thank you. 와, 스테이크 나왔다요. 나와줘요. 스테이크 아주 맛있게 생겼죠? 여기다 케찹을 짜야 할까 말아야 할까. 맛있는데?
무슨 맛이야? 소고기 맞아?
모르겠어. 근데 소고기인지 뭔지 모르겠어.
로버던데 강도?
뭐?
강도요. 그 스테이크가.
강도 스테이크 이름이?
그런가 봐.
알았어.
딱 맛있어.
원래 스테이크는 썰려야 먹을 수 있잖아. Hello! <laughs> 귀여워. 애기가 많이 쳐다보길래 hello 했더니 그래, 이거 먹고 싶나 봐. <laughs> 어디 있어?
빤히 쳐다보네.
갔어?
아, 아빠랑 같이.
<laughs> 닭 느낌인데 소 맛이 나. 나 몰라? 알 수 없지. <laughs>
잘 모르겠어.
소랑 돼지랑 닭이 섞인 느낌이야. <laughs> 소긴 한 것 같은데 어쩜 이런 소가 있는지. <laughs> 근데 7유로면 소고기 않을까?
고의적으로 소고기를 줘야지. <laughs>
응. 갈까? 뭐 하나 먹었지만 크리스마스 마켓 다 본 거예요. 너무 맛있어 보여서 절대 지나칠 수가 없는 비주얼. 여기는 드레스덴이고 호텔을 마켓 view로 잡았다. <gasps> 어머, 아니 근데 생각보다 진짜 커 마켓이. 호텔이 이렇게 창문을 열 수 있게 돼 있어. 통창. 이런 식으로 넓게 열리는 경우 좀 드문데. 마켓 view 대박. 여긴 이렇게 기차가 다니고 있고 여기는 사람들이 뭔가를 기다리고 있나 봐요. 여기서 뭔가 하려나 봐. 이렇게 쭉 보다 보면은 지붕이 이쁜 것들이 참 많아요. 이렇게 스키가 올라가 있는 집도 있고 여긴 사람들 밥 먹는 데인 것 같은데 아주 난쟁이들이 쿠키 튜브 끼고 있는 할아버지도 있고 요리사인가 보다. 쿠키를 만들고 있나 봐요. 카드놀이 하고 있는 산타 할아버지, 친구랑 만나 수다 떠는 산타 할아버지, 고개하는 산타 할아버지. 이 할아버지는 뭐 하는지 모르겠네. Wow, wow, wow. 요게 이렇게 기대가지고 마켓을 볼 수 있게 해놨어. 사진을 찍을 수 있게 해놨어. 이렇게. 내려와서 보니까 너무나 찌끔씩밖에 안 보인다. 내려와서 보니까. 우리 방이 이쪽이었는데 이렇게. 와, 역대급인 것 같은데 사람? 그치? 거의 명동이요. 크리스마스 때의 명동까진 아니지만 그래도 많다.
명동이 더 많은 것 같아.
<laughs> 그 명동이 더 많은 건 <laughs> 사람이 역대급입니다잉.
명동이 한 5배 정도 많던데.
엄청 많아요. 이쯤 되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여기서 영상을 찍는 게 맞을까? 어? Hello. <laughs> 오, 저기로 가면 트리도 있고. 갑자기 이걸 발견했어. 애기들 한 명씩 불러가지고 뭐 소원 비나? 너 엄마 말 잘 들었니? <laughs> 아빠 말 잘 들었니? 약간 이런 거 아닐까? 탑 아주머니의 그 실물입니다. 탑 멍을 하겠습니다.
동방 박사가 이제 좋은 것들을 들고 예수님을 뵈러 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그러네.
여기 보면은 성모 마리아 계시고 저 침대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이런 거 밀대로 밀고 하는 거 보니까 딱 봐도 지금 케이크 만들고 있는 것 같아. 산타 할아버지 어디 갔나 찾고 있다. 산타 할아버지 아까 그 무대에서 애들 만나고 계신데 얘가 지금 없어져가지고 열심히 찾고 있어. 얘는 회전목마가 굉장히 빠릅니다. 재밌겠어, 이 정도면은. 와우, 이 정도면 탈만하지. 대관람차도 있습니다. 랑고스를 파는 데로 왔습니다. 저쪽에 보면은 열심히 랑고스를 만들고 계세요. 열심히 만들고 계세요. 이것이 바로 랑고스입니다. 튀김빵 같은 거에 마늘, 치즈, 끝.
끝.
<laughs> 사워크림. 사워크림.
사클 안 했어.
안 했어? 먹어볼까? <laughs> 네. 네. 그때는 너무 짰나봐, 우리가 먹었을 때. 이거 하나도 안 짜.
어.
사워크림 했어도 괜찮을 것 같았다고. <laughs>
응.
네. 코리아. <laughs> Yeah. Dankeschön. <laughs>
타이완은 처음 듣는 얘기다, 그치?
보통 저는 이제 재팬이나 코리아 많이 들어보거든요. 근데 타이완 처음이었어요. 타이완. 약간 타이완 스타일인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하프 미터 소세지를 먹어보겠습니다.
어, 반 접어서 넣어줬네?
맛있습니다. 근데 뭔가 양파나
응. 아, 아, 맞아, 맞아.
피클이나 사워크라우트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빵이랑 소세지만 이렇게 딱 주잖아, 그치? 왜, 왜, 왜? 응?
바게트가 <laughs> 아니, 오빠한테 말하는 <laughs> 센스 있다. <laughs> 이 바게트가 굉장히 하나도 안 질겨.
어,
아우하우.
대만 사람 많은 것 같네.
很好吃.
맛있나 봐.
타이완입니다. 근데 조금 더 자극적이었으면 좋겠어. Taiwanese love spicy food. <laughs>